시기상조상조는 한자 뜻으로 시기는 시간과 기회를 의미하고 상조는 만들어내다를 의미합니다. 따라서 시기상조는 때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 속담은 상황에 맞춰 적절한 선택과 행동을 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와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옛날 어느 나무꾼이 숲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침 그는 나무를 베기 위해 도끼를 가지고 숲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러나 그는 날이 매우 더워져서 힘이 빠지고 도끼를 제대로 휘두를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한참을 나무를 벨 수 없었습니다. 그때 그 주변에 있는 한 사람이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. 시기상조를 하지 않았나요? 지금은 더운 날씨에 나무를 베는 것은 어려울 텐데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 나무를 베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. 나무꾼은 그 말을 듣고 생각에 잠겨 다음날 아침 일찍이 숲으로 들어가서 나무를 베었습니다. 그 결과 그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나무를 벨 수 있었습니다. 이 이야기에서 나타나는 시기상조의 예시는 날씨와 상황에 맞춰 적절히 대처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. 때와 상황을 파악하고 적절한 시기에 행동하는 것은 성공을 이끌어내는 핵심 요소입니다. 시기상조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일상생활에서도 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